Win to the Deep 티비. 아, 안녕.
안녕.
여기는 윤지집.
윤지집.
얘는 리베.
리베, 리베 이거 봐.
리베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윤지 옷장을 찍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네, 제 옷장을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리베야, 잠깐만 있어봐. <laughs> 휘황찬란하네요. 저 많이 휘황찬란하네요.
지은, 지은 씨 옷장이랑 상당히 많이 다르죠?
네.
제일 좋아하는 파란 색깔부터 이렇게 이거 하늘색, 아까 하늘색 얘기한 거 이거 진짜 하늘 모양이고요.
아. 아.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옷이 태그도 안 됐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이게 커스텀 된 거예요.
아. 많이.
제가 만든 건 아닌데 이거 여기 원래 폴로 옷에다가 그냥 위에다가 염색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오. 윤지는 바지를 또 즐겨 입죠?
네, 전 바지가 참 많아요.
네.
바지 되게
아, 이 바지 알죠? 이 바지 그때 어디서 여행 가서 산 거 아니에요?
네, 이 바지 알죠? 아, 맞아요. 일본, 일본.
지금 되게 단이 짧잖아요. 쟤는 발목이 안 시렵나? 이것도 조금 단이 좀 짧죠?
네, 요거 조금 짧죠?
네, 이것도 보고 항상 바, 발목이 안 시렵나?
여기는 청바지. 청바지가 있고. 그냥 평창에서 산 거고요. 평창.
아.
그리고 요거는 솔직히 제가 왜 샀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한 번에 꽂혀가지고 제가 샀는데 이거 제가 이거는 챙이 없는 거거든요. 제가 왜 샀는지 모르겠어요.
괜찮은데요, 그거 나름?
진짜요?
저 약간 오히려 차라리 그, 전 그건 괜찮은 것 같아요. 모양이 딱 마음에 들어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이렇게 쓰면요?
그건 별로예요.
아, 죄송합니다.
네.
미국에서 산 건데 너무 귀여워서
아, 그거 좀 귀엽네요. 네, 그거 귀여워요.
좀 귀엽죠, 이거? 이렇게, 이렇게 쓰면요?
네, 그 귀, 어, 아니에요.
아, 그리고 뭐 이런 거 빨간색. 빨간색도 좋아해가지고
어, 확실히 휘황찬.
또 요즘에 약간 요런 스타일. 약간 요런 스타일. 뭔지 아시죠? 요런 스타일.
아, 그건 그냥 좀 귀엽네요.
이런 귀여워요?
네, 그건 좀 귀엽네요.
아, 그래요? 이런 거?
아, 네, 진짜 윤지씨스러워요.
요거 사실 한 번도 아직 안 입었는데 근데 <laughs>
뭐, 뭐예요? 뭐, 뭐, 수영복? 네, 수영, 수영복?
뭐예요라뇨? 수영복 아니고 이거 나시인데? 요거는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네, 네, 가지세요.
아, 리베 옷 아니에요? 아, 네.
네, 가지세요.
아, 좀 특이하네요. 옷이 좀 특이하네. 리베야, 자?
저요? 전요?
리베 자? 리베 자? 리베 자? 어, 리베 졸려.
근데 저한테 좀, 아니, 요, 요거는 제가 진짜 자주 쓰는 모자들.
아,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쵸. 그거 저도 알죠.
이런 거. 뭔지 알죠? 요거는 조금 도전이 필요해요.
어, 네네.
그리고 가방. 지은 씨는 되게 여성스러운 거 좋아하죠?
네.
저는 약간 이렇게, 이런 거. 되게 유치찬란한 거 좋아합니다.
음, 네.
이런 거.
특이하네요.
이런 거. 이것도 제가 꾸몄어요.
귀엽네요. 그건 좀 귀엽네요. 아디다스.
네, 색칠했습니다.
이건 좀 귀엽네요. 예, 귀엽대. 귀엽네.
귀엽대.
네.
씨 스타일을 꼭 바꾸고 싶어가지고 여성스러운 것보단 약간 힙스러운 거?
네.
되게 그냥 너답지 않은 거. 뭔지 알죠?
음, 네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약간 이게 이게 그냥 바, 이, 이 옷이 <laughs> 이 옷이 그냥 반팔에다 안에 그냥 아무것도 안 입어도 예쁜데, 근데 여기 긴팔 위에다 입어도 예뻐요.
네네.
되게 파란색 파란색.
음, 네네네.
제가 파란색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파란색 파란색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거 하고 이렇게 하고, 아, 이거는 제가 꾸민 겁니다.
네네.
제가 색칠한 거예요.
아, 신기하네. 이거 그림이요?
네, 네, 제가 그린 겁니다.
어, 이거 좀 괜찮네. 잘해 꾸몄네.
여기 뒤에
왜 그러셨어요? 어, 네, 괜찮습니다.
예쁘잖아요. 그리고 바지가 중요하잖아요, 이제. 좋아요. 이렇게 합시다. 지은씨, 그래도 지은씨 취향을 고려해가지고 치마, 치마로 이렇게, 네, 이렇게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학생 윤지 씨 이렇게 입어요?
아니, 저는 <laughs> 입죠, 당연히.
아, 입어요? 저 한 번 본 적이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입은 걸 본 적이 없는.
아, 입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그럼 이렇게 하죠.
그러면 이렇게 입고 서로 옷을 바꿔 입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고 올게요.
안녕.
안녕.
짠. 옷을 다 바꿔 입었는데,
짠. 어떠세요, 소감이?
아, 진짜 너무 예쁘고요.
나 정말 모르겠어요.
이렇게 한번 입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모르겠어요. 이거 약간 그 수영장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수영장의 구조대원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수영장이 아니라 이건 패션입니다. 그게 패션이에요. 요새 그거 몰라? 예전에 그거 구명조끼 같은 거 유행한 거? 그거 구조조끼 같은 거.
그거 왜 안 찾으셨어요? <laughs> 그것도 사셨어요.
진짜 하늘하늘하고 너무 예뻐요, 지은씨. 너무 부끄러워.
이거는 진짜 너무 잘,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요?
정말로 이게.
괜찮나요?
진짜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청순함의 끝판왕. 마음에 드네요.
네, 더블유티고 여기 하얀색이 있고, 그리고 또 여기 흰색 구름.
여기. 응. 네. 네.
구름의 조화. 이게 다 조화로 노린 거거든요.
음.
알았어, 리비야, 잠깐만요. <laughs> 다 노래 뒤에 요 모자까지.
어떠세요? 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 옷이 정말로 누가 봤을 때 어, 예쁘다 할 만한 이상해요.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이렇게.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해봐, 이렇게.
이상해요, 진짜로. 그냥. 이상해요, 그냥.
봐봐요, 금방이라도 날아갈 것 같죠, 여러분? 이게 바로 패션이라는 겁니다. 요거 자유가 없어요. 요거 앉을 때 맨날 이렇게 다소곳이네 이렇게 해서.
윤지씨.
전 나갈 수 있어요.
벌, 벌칙이에요, 저한테는 이거 정말 약간.
저도 벌칙이에요. 이걸 어떻게 이렇게. 아, 아무튼 여러분, 어떤 패션이 더 나은지, 어떤 패션이 더 나은지,
솔직하게 답은 정해져 있어요, 윤지씨. 윤지씨 답은 정해져 있어요.
어떤 패션이 더 나은지 여러분, 어떤 패션이 더 나은지 여러분께서 잘 생각하시고 신중하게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랑 이거랑 봤을 때. <laughs> 변명하지 마요. 에휴, 구명조끼. 아니야. 수영장 그 가드 패션들. 일 번. 자, 그 다음 이 번 나와주세요. 섹시 너무 예뻐.
아, 너무 불편해. 너무 불편해.
너무 예뻐.
이거 어떻게, 이거 다 보여. 어떻게 이거. 어, 불편해. 엄마도 걱정하고 아빠도 걱정하고 이게 뭐야 이런 옷이.
자, 여러분 이렇게 저희들의 옷을 다 바꿔서 입어봤어요. 어떤가요? 저 이렇게 재밌으셨어요?
재밌으셨나요?
<laughs>
네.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아와 너만 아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지은이의 구독과 좋아요. 리베야! 리베야!
안녕.
안녕.